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착공하거나 착공할 도시철도 노선을 알아보겠습니다. 하지만 착공을 하고 노선이 개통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은 분량 상의 이유로 4가지 노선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철도 노선은 경강선 월곶판교선입니다. 이 노선은 그동안 판교역까지만 운행하던 수도권 전철 경강선 노선이 월곶역까지 연장합니다. 참고로 연수역 월곶역 구간은 수인분당선과 선로를 공유하고 시흥시청역 광명역 구간은 추후 개통할 신안산선과 선로를 공유하므로 실제로 공사하는 구간은 월곶역 시흥시청역 구간과 광명역 판교역입니다. 월곶판교선은 2029년 12월경 개통 예정입니다. 두 번째 철도 노선은 신분당선 호매실연장 노선입니다. 이 노선은 기존의 광교역까지 운행하던 노선은 광교중앙역에서 분기하여 호매실역까지 연장할 계획입니다. 수원시의 많은 노선이 지나갈 계획으로 연장될 노선의 역은 총 4개이지만 환승역만 3개이며 화서역과 호매실역 사이에 구운역이 추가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노선은 2029년경 개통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철도 노선은 서부선입니다. 이 노선은 덕양구, 은평구 등 서부권역과 동작구, 관악구를 대각선으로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 간 유기적 연결이 가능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노선은 창릉신도시로 연장할 계획이 확정되었으며 이 노선은 2031년 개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노선은 위례신사선 노선입니다. 이 노선은 위례신도시에서 신사역까지 운행하는 노선입니다. 이 노선은 서울시와 위례신도시를 이어주는 노선으로 위례신도시에서 서울 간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될 예정입니다. 다만 이 노선은 2028년경 개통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2024년 착공한 철도 노선 1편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착공을 하고 노선이 개통하기까지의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보통 2028년부터 2030년까지 즈음 많은 노선이 개통할 예정입니다. 많은 철도 노선이 착공을 할 예정이기에 분량 상의 이유로 여기까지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전대중교통이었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